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드래곤나이츠 키우기 정식 오픈했거든요. 어떤 느낌일지 바로 한번 보기 전에 여러분들 드래곤나이츠 공식 라운지를 한번 와봤거든요. 자, 그런데 약간 쇼킹한 내용들이 있어요. 한 달 전 오픈한 게임? 야, 이게 무슨 내용인가? 유저들이 썼던 내용을 쭉 봐봤더니 여러분들 초기화 시키던지 해라, 뭐냐 이게, 갱삭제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뭘까? 보통은 정식 오픈 전에 테스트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드래곤나이츠 키우기라는 게임이 테스트를 거쳐서 많은 피드백을 통해서 정식 오픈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테스트에 관련된 정보들이 모두 다 그냥 그대로 왔다. 그건 뭐예요? 한 달 전에 게임을 시작한 분들은 그 내용들이 그대로 왔기 때문에 신규 유저와 기존 유저의 갭 차이가 엄청나게 있겠죠.
그러면 안 돼.
이렇다는 거는 정식 오픈 같지만 정식 오픈이 아닌 게임, 그래도 찍먹은 해봐야겠죠 여러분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일차에 관련된 출석 쭉 나와져 있죠. 확인해주고, 방치형이고 키우기 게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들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왼쪽 편에 보시면은 이동할 수 있는 스테이지 돌파에 관련된 부분이 오픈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돌파를 계속 하겠지만은 이걸 꺼놓으시면은 같은 구간을 반복한다라는 거. 자, 패스권 많이 익숙하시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스테이지를 승급하면 받을 수 있는 부분과 패스권을 사시면은 같이 얻을 수 있는 부분, 성장 패스권, 다이아 패스 두 번째, 또 성장 패스 다양하게 나와져 있네요. 자, 우편에 관련된 부분 봅시다. 사전 예약 부분 싹 다 한번 받아볼게요. 요거 받아주고 요거 받아주고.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해 주셨던 랭킹 부분 한번 봅시다. 자, 솔직히 오늘 오픈한 게임인데 610 스테이지까지, 야, 이거는 글쎄요. 랭킹 던전 29조. 데미지 엄청나게 많이 넣은 유저들이 위에 있긴 한데요. 하지만 무과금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그냥 재미적인 부분으로 어차피 이거 못 따라가거든요. 과금하는 유저 기준에서는 좀 따라가기 짜증날 수도 있겠지만은 무과금 유저 기준으로는 좀 질게 많은 부분으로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뭐 게임만 재밌으면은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선적으로 요렇게 유저끼리 차별을 뒀다라는 거는 조금은 난해한 상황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자, 기본적으로 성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슷해요 여러분들. 성장에 관련된 부분 재활할 수 있죠. 치확이라든지 치명타 공격, 용격 확률, 이건 뭐야? 공격속도, 이동속도 나와져 있네요. 자, 룬에 관련된 부분, 유물에 관련된 부분, 스킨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왼쪽은 현질로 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오른쪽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은 받을 수 있는 코스튬적인 부분입니다. 자, 동료도 있네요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동료에 관련된 부분은요, 스테이지를 오픈을 하든가 아니면 다이아를 주고 살 수 있는 부분도 있네요. 와, 맨 마지막에는 1만 다이아, 적군에게 공격력 1000% 피해, 각각의 동료가 있는 만큼 불의 숨결, 스킬에 관련된 부분 나와져 있고요. 물의 숨결, 이거 다 올려야겠는데 여러분들. 쿨 타임 감소, 이거는 공격력 증가 있네요. 자, 스톤에 관련된 부분 또 뭐야 이거는? 각인 있고 수동각인 있고 확정 있고, 이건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성장에 관련된 부분으로 공격력 강화를 쭉 해봅시다. 생명력 강화도 해주고, 자, 미션에 관련된 부분 요거 받아주고요. 자, 우선은 11회 뽑기권 광고 볼 수도 있는데요. 다이아 뽑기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요런 느낌이라는 거. 뭐야? 같은 고급 등급인데도 결에 관련된 부분이 따로 있네. 자, 장비 눌러서, 자, 이게 중요해. 장비도 게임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요, 보유만 하더라도 각각의 능력치가 올라가는 게 있고요, 무조건 장착을 해야지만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기 장착 효과 있고 보유 효과 따로 있네요. 그렇다라는 거는 뽑기를 주구장창 해서 도감을 싹 다 빨리 올려야 된다는 거. 자, 무게 관련된 부분은 생각보다 종류가 많지 않네요. 신화 등급까지 나와져 있고, 갑옷도 이렇게 나와져 있고, 반지까지 나와져 있네, 여러분들. 아, 세트 효과가 있어? 일반 1성, 2성, 3성. 자, 그렇다 뽑기도 뽑기지만은 합성을 또 열심히 해야겠네. 자, 모두 합성. 자, 기본적으로 제일 높은 거, 이거 파란 색깔 장착 강화 한번 해줍시다. 자, 무기 장착 해줬고, 이거 받아주고, 장비 강화 해줬고, 무기 소환. 자, 갑옷 소환도 11회 뽑기권 있는데 요걸로. 자, 모두 다 고급 한 번 더. 희귀 나이스. 초반에는 괜찮게 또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10번째 스테이지까지 가면요, 와, 이게 월드 맵인데 액트가 나눠져 있어요. 20액트까지 있고, 현재 매우 쉬움, 그 다음에 쉬움, 보통, <laughs> 어려움, 자, 매우 어려움까지 있다라는 거. 자, 우편. 자, 미션에 관련된 부분 완료해주고, 한 번 더 보려면 광고 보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자, 이벤트는 뭐야? 누적 출석 요거 5 2000, 교환 이벤트, 스테이지 돌파 이벤트, 핫타임 이벤트 나와져 있네요. 야, 이거를 우선은 골드 획득량, 마법석 획득량, 장비 획득량 100%씩 1시간인데 광고 보고 얻을 수 있네요. 자, 그렇다는 건 상점 가면은 광고 제거 패키지, 아, 12,000원. 야, 일반 광고 제거보다는 조금 비싼데? 보통 9,900원 아니면 5,500원짜리도 있는데 12,000원이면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게임에 비교해서요. 다이아, 마일리지, 이벤트, 승급 패키지 뭔데? 아, 돈 주고 사는 거네. 이건 뭔데? 아, 돈 주고 사는 거고. 자, 광고 제거 패키지는 솔직히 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지금 민심을 시작부터 잃었던 게임이기 때문에 드래곤나이츠 살짝쿵 한번 진행하는 걸 보다가 광고 제거를 살지 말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메뉴란에 랭킹을 보시면은 스테이지 돌파라든지 랭킹 던전, 기존의 테스트 서버에 있었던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신규 유저가 접근하기에는 솔직히 괴리감이 좀 있거든요. 무료 패키지가 있어? 그래. 다이아 100기와 마일리지도 그냥 주네, 여러분들. 이거 좋은데? 마일리지 쪽에서 열심히 구매하면은 신화장비, 랜덤 박스, 50일 열심히 게임하시면은 신화장비 하나는 얻을 수 있다 라는 거. 자, 그래요. 뭐 요런 느낌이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찍먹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유저의 평가라든지 앞으로 개발사의 대처를 조금 더 지켜보고 현질할 수 있는 부분을 좀 현질하면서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드래곤나이츠 간단하게 찍먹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